와, 안 깨지고 도착했다. 우! 좋아요. 이런 거는 소통을 해주면서 해야 돼. 사십오 개짜리 바로 열 수 있고, 사십 몇 개짜리 뭐 하나 있지 않았나? 아, 삼십팔 개짜리가 열고 일단. 좋아요. 어, 지붕 달린 공성망치 좋아요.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거구만. 안 뚫린 거 뭐 있나? 안 뚫린 거 좀 볼게요. 사십이 개 저기 있네. 트로이 목마 상대편 지형에서 보내는 직전 일부를 뭐라고? 없는 거 같은데 더? 강화할 수 있는 게 더 없는 거 같죠 이쪽은? 오케이. 조금 더 볼게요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사십오 개짜리 하고 부족한 거는 부족한 거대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케이. 중국해. 오케이. 레고. 레고 레고. 아, 저것도 안 했네? 아, 일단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. 유닛은 얻어야 되기 때문에. 좋아요. 어차피 쟤네 패스하고 지나가야 되니까 스피드전으로 갈까? 아, 스피드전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나의 전문 분야지. 얘를 맨날 해왔기 때문에. 아, 왜 안 돼? 하나 줘봐. 야, 돈 던져줘봐. 어딨어? 어디 떨어졌어? 왜 안 먹어져? 그렇지. 오케이, 됐어. 가자. 나머지 투자 안 해요. 절대 안 해요. 다섯 개이기 때문에 한정적이라 의미 없어. 그래, 출발. 가자! 자, 스피드로 간다, 나는. 난 얘기했어요. 스피드전으로 간다고. 빵 때려주고. 그렇지. 한번 흘리고. 안 돼! 쟤 저거나 느릴 거야, 지금. 그렇지. 치즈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줘. 그렇지. 뭐해? 그렇지. 하고. 어우, 야.
어씨, 나랑 별로 차이 안 나는데? 가자. 일자도로에서는 내가 한수이지. 뿜! 뭐야? 뿜! 그렇지. 일자도로에서 내가 한수이지. 뿜! 성공! 아, 완큐지. 그럼. 일자는 나의 맵이지. 오케이. 바로 가도록, 중국해 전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어떤 스토리지? 어, 이번엔 중국해로 가는 거야? 어? 이 녀석이 우리 돌을? 이 녀석들! 응? 저기 뭐야? 너네 뭐야? 이 녀석들! 허허허허허. 응? 아! 문어한테 잡아먹혔는데? 와! 어? 잡아먹혔어? 이거 그건데? 캐리비안 해적 그거 패러디 아니냐? 문어괴물? 저러고 죽었누. 같이 죽었는데? 야, 칭시? 어, 처음 보는 애예요. 제가 그 중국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. 오케이, 칭시와 싸우게 됩니다. 제가 아는 거는 유럽 쪽 그 조금 알기, 알고 그런 식의 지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. 미트볼이 너무 약하긴 해. 얘도 똑같네? 그냥, 그냥 가자 그러면 미트볼. 강화해주고. 난 이거야. 하나 늘리기 전까지는 이거 계속 고정이에요. 너무 좋아. 이 삼툴이 너무 좋아요. 맵을 한번 보자고. 어서 어서 옵시오. 아, 이, 이거 왜 걸리는 거야 도대체? 여기서 감속을 감속할 필요가 있거든요. 이거 설치해주고 여기까지 설치해줍니다. 뽕 날아서 여기 여기다. 그러면은 여기 한번 감속 걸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안 걸리거든요. 이렇게 감속 한번 걸어주고 맵이 좀 양아치 답이 없네. 돈 안 되나? 아, 쪼, 나 돈 조금만 벌어봐. 네. 뿜. 왜 못 가? 소 때문에 못 가네 이걸. 멈춰! 멈춰! 잘 가.
Eccellente.
멈춰 성공. 이 맛에 멈춰 쓰거든. 저 황소가 갓갓이라니까 지금. 내 전략의 그 마지막이에요. 후! 후. 어우. 어우야, 어우야. 체력 관리를 잘해야 돼. 아, 뭘 부셔야 되는지 뭘 안 부셔야 되는지 딱 그 잘 정해가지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이런 것도 그래. 저 그 수정 안 했는데. 뿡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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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까비. 그래도 알라모가 끼네? 아, 소가 진짜 좋다니까, 저게, 은근. 은근, 소가 은근 좋아요. 빵! 아, 속도가 제대로 안 났어. 최고였는데, 강도는. 어디까지 가? 야, 이걸 부셔? 채광을 부시다, 아니네, 살아있네. 뭐야. 여기 좀 더 강화를 해줘야겠구만. 저건 그냥 내주죠. 어차피, 어, 그래, 잘 뚫었구나라는 걸 반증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죠. 여기다 소를 조금 더 투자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아, 또 자리가 이, 애매해가지고 놓기가 애매하네. 어디 뚫렸냐? 여기 뚫렸구나. 보강해줘야지 그러면. 한 대 정도는, 한 대 정도는 박아줄 수 있어요. 음, 한 대 정도는 오케이이기 때문에.
슝. 여기구만. 아, 돈이 안 되네. 아하이. 자, 출발. 어주고. I'm so fancy. Come on. 아, 야, 야, 이 자식. 귀찮게 하면 부신다 나는. 가자. 아, 뭐야. 아이, 괜찮아. 미래를 위한 그 그거라 생각해주지. 그치, 저런 거 안 부시지. 저걸, 저걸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돼. 속도가 주체가 안 되면 저런 거를 좀 써가지고. 저거 가, 아, 진짜 그지같이 해놨다 이 새끼 이거. 에이아이가. 와, 귀찮은 조합이네. 와, 저러면 가운데 못, 저거, 저걸 못 부시네. 그렇구나. 죽죠 그냥? 어. 저 터지겠는데? I'm so fancy. 잠깐만. 어, 야. 야, 밑으로 너무 커졌다. 오, 야, 이거 터지겠는데? 한번 부닥치면 터지겠는데? 야, 빵! 아이, 너무했다 이거. 터진 거 아니냐? 음.
Eccellente.
그건 어쩔 수 없지. 터, 터트리는 거 터트려야지. I'm so fancy. 돈이 안 되네. 아, 뭐 떨어지지 않냐 주변, 주변에? 됐다. 맞고 가야지. 음. 호가 좀 멍 때리는 시간이 있네요.
나 코, 소란다. 코끼리가 자주 멍 때리는데? 그렇지. 뿡. 우리 소도 멍 때리네? 뿡. 야, 저 각을 봤어? 우케반누. 하나만 부시고 가자. 그렇지. 벌써 들어오고. 멈춰! 어, 뭐야. 알아서 떨어지네? 저것도 전략일 수도 있거든요? 멈춰! 멈춰! 뭐해! 소 뭐해! 멈춰! 그렇지.
Eccellente.
그래, 소 멈춰 해야지. 왜 안 멈췄어? 소가 짱이라니까 진짜. 양아치 새끼. 우와. 꺼져. 와, 미쳤다 저거. 저, 저게, 저게 사기인데? 나는 저게 너무, 너무 사기인데? 너무 사기인데? 벌써 반피야. 와, 이거 체력관리 진짜 잘해야겠다. 유튜볼이 그런, 그런 거 느낌인 것 같아. 체력 관리를 잘해야 돼. 하면 안 돼. 진짜로. 아, 아, 아! 와, 씨. 데미지 미쳤다. 난이도가 난이도가 엄청난데? 음. 멈춰줘요, 소! 뭐해, 소! 그렇지, 몸빵이라 해서 막아. 그래. 그래야지. 이걸 패스한다고? 저거 해줘도 의미가 뭐지? 바본가? 자리가 안 되나? 이게, 이게 자리가 안 되네. 너 뭐해?
가자. 아, 미트볼 살짝 지금 그건데? 점점 쓰기가 힘든데? 다른 공을 쓰고 싶은데? 내가 썼던 그 돈, 돈 버는 공? 그게 짱인 것 같아. 투에서부터 그걸 했는데 썼는데 어, 미트볼보다 좋은 것 같아요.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나오고 돈은 돈대로 수급되니까. 예, 어, 미쳤어. 저거, 저거를 지금 어, 빨기가 너무 힘들어. 근데 저거 들어도 그럴라나? 아, 잠깐만. 어, 저 너무 저거 세. 너무 세. 저런데 딱 바-, 배치해 놓으니까 미친놈이야 저거. 애들이 너무 전략전술적으로 나오는데? 그렇지, 가자. 뿜! 막타다. 어딨어, 어딨어. 뿜. 뿜. 왜 안 맞아? 왜 데미지가 안 받죠?
Eccellente.
야씨. 한 번 더 막자. 여기는 이제 거의 이제 그거거든요? 어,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. 근데 소가, 오, 한 마리 남은 거 다 해주나? 그렇지! 잘해주는구만. 이건 너무 일직선으로 뚫리는데. 멈춰! 그렇지. 너네 왜 공격을 안 하, 공격하고 있구나. 그렇지. 그렇지. 멈춰! 그렇지. 오면 막는구나. 멈춰. 쏴, 쏴, 뭐해? 뿜. 그렇지. 가자. 아, 미트볼 좀 별론데?
아, 이런 이런 애들의 좀 취약점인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센 녀석들 그거 할 때? 저런 거 흘리면 되거든. 이런 식으로 그냥 흘리면 되는데 쓰잘데기 없는 거 할 때 아이구야. 어, 스, 슬슬 좀 프레임 돌아왔다. 초반, 초반 렉인 것 같습니다. 나 정확히 가운데 안 맞췄는데? 이 약점이 얼굴, 아우씨. 와, 이런 거, 이런 거 너무, 너무 약해. 너무 취약해. 이런 거, 이런 거 너무, 너무 취약해. 안 맞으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맞게 되네. 아이. 성벽은 이제 그냥 뭐예요. 그렇게 막 세고 막 그러진 않아. 저걸 피해야 돼 그냥. 아니 이걸 막네. 아 잠깐만, 이거 터지겠는데 또? 근데 완전 터진다 이거. 와 잠깐만. 어? 왜 터졌는데? 아 미트볼 버려야겠다. 나 미트볼 저랑 안 맞아요. 음. 그렇지. 한 번 더 멈춰. 그렇지. Eliminated. 어 여기 여기 끝났는데? 여기서 절대 못 막는데 얘? 절대 못 막는데 못, 뚫- 못 뚫는데? 최고 최고의 존인데 저기? 설치할 수 있냐? 설치할 수 없네. 아 열다섯 개 다 됐구나. 등등드르드르등. 아 이런 거 초반에 뭔가 깨줄 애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미트볼로 딜 우겨 넣으면 필승 같긴 하거든요. 미트볼이 막 늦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계속 준수한 데미지로 준수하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미트볼 그냥 초반 희생하고 부실 거 좀 부시고 갈까? 경기가 너무, 와 에바! 왜 마, 점프를 했는데 이거 핑 있니? 이 게임이, 이 게임 로컬인데 핑이 있어? 점프했는데 맞네. 심정지. 개그지 같네. 아 저기 너무 카운터야. 손수, 그러니까 순수 저